환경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면서 주산물보다 부산물로서 버려지는 것들에 더 많은 관심을 가지는 시대가 온 것 같아요. 관심을 가져볼수록 세상엔 참 아깝게 버려지는 것들이 많은 것 같아요. 오늘은 상품화되지 못하는 부스러기 쌀로 천연 화장품을 만드는 금싸라기를 만나봤습니다.
저는 친환경 업사이클링 브랜드 금싸라기를 운영하고 있는 대표 김경민입니다. 싸라기라는 도정부산물을 금과 같이 재탄생시키는 브랜드인데요. 업사이클링을 통해 금과 같이 가치 있는 클렌저류나 피부 미용 제품을 만들고 있습니다.
팀원들은 싸라기를 아기쌀이라고 부른대요. 사랑과 존재감이 한껏 느껴지는 별명이죠. 아기쌀은 풍부한 영양을 함유하고 있음에도 식감을 해친다는 이유로 상품화되지 못하고 또 자연재해가 있을 땐 발생량도 많이 늘어나 농가 수익에도 큰 피해를 준다고 해요. 평범한 대학생인 팀원들이 어떻게 버려지는 아기쌀에 관심을 갖게 됐을까요?
저희 초기 팀원분께서 이제 조부모님이 쌀 농사를 지으셨는데 그때 태풍 때문에 싸라기랑 이제 도정부산물 발생률이 되게 늘었다고 해요. 그래서 되게 속상해하시는 모습을 보고 조사를 해보니까 싸라기를 포함한 도정 부산물들은 하루 이틀 일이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이 문제를 해결해보고자 이 취지에 공감한 팀원들이 모여서 금싸라기가 결성되게 되었습니다.
쌀을 원재료로 한 화장품은 더러 있었지만 싸라기로 만든 화장품은 아주 생소해요. 실제로는 도정 과정에서 쌀의 유효 영양분이 많이 날아가서 백미보다 도정 부산물에 더 많은 영양이 담겨 있다고 해요. 이 영양 많은 싸라기로 어떤 대표 제품들을 만드세요?
아기쌀 클렌징 바는 싸라기가 가진 피부 미용 효과를 극대화하여서 만든 아침 세안용 클렌징 제품입니다. 정말 순한 성분들로 이루어져 있어서 아토피 피부나 여드름 피부같이 문제성 피부의 고객님들도 많이 찾으시고 제품 외관과 패키징이 예뻐서 선물용으로도 많이 찾으십니다.
이 차 제품인 클렌징 파우더는 이 비누를 곱게 강판에 갈아서 만든 제품인데요. 해당 제품은 또 플라스틱이 아니라 재사용이 가능한 유리병에 담았고 쉽게 떼어지는 라벨을 부착하여서 분리배출할 때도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도록 했습니다.
사실 싸라기 말고도 다른 도정부산물도 되게 많고 거기서 오는 피해도 적지 않다고 들었거든요. 그래서 저희 브랜드가 성장하게 된다면 도정부산물 폭을 확대해서 더 많은 제품을 판매하고 더 많은 농가에게 기여할 수 있도록 성장해 나가고 싶습니다. 생각해보면 저희뿐만 아니라 저희 가치에 공감해주시는 고객분들도 계시고 또 저희와 다른 방법으로 지구를 지키는 분들도 되게 많잖아요. 그래서 그런 분들과 함께라면 저희의 작은 발걸음도 크게 기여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버려지는 것에 새로운 쓰임새를 만들어낸다는 건 그 자체만으로 세상을 바꾸는 멋진 발걸음이 아닐까요? 이런 발걸음이 더 힘찬 원동력을 얻을 수 있도록 금싸라기의 아기쌀 구하기, 앞으로도 많이 응원해주세요.